안녕하세요. 기도의 길에 친애하는 친구들. 다시 우리와 함께하게 되어 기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그 은사를 통해 그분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도록 이끄는 매혹적인 주제를 탐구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놀라운 주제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아직 우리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믿음과 성찰의 메시지를 공유하는 이 영적 탐구 커뮤니티에 가입하도록 초대합니다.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알림 벨을 활성화하여 영감을 주는 비디오를 놓치지 마세요. 이제 하나님의 선물의 놀라운 세계로 들어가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반짝이는 별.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삶에서 그분의 사랑과 은혜의 표현입니다. 우리 각자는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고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독특하고 특별한 은사를 받습니다. 그것이 연민의 선물이든 치유의 선물이든 지혜의 선물이든 말씀이든 이 모든 선물에는 신성한 목적이 있습니다. 두 손 들어 축하 축하. 우리가 선을 행하기 위해 이러한 은사를 사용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각자가 우리의 역할을 수행하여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천상의 교향곡과 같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큰 선물을 가지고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인식하면서 사랑과 감사로 그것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반짝반짝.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때 우리는 감사를 표현할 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서 그분의 임재를 목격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그분의 빛과 사랑을 전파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여기에 하나님의 선물과 그의 이름의 영광이라는 주제로 깊고 영향력 있는 기도가 있습니다. 별표 별표 사랑하는 하나님, 하늘에 계신 아버지, 별표. 오늘 우리는 당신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선물의 위대함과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의 엄청난 중요성을 인식하며 겸손히 당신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당신은 존재하는 모든 것의 창조주이시며 모든 지혜와 사랑의 근원이시며 우리가 삶에서 받은 모든 놀라운 선물의 근원이십니다. 주님, 우리가 받은 모든 선물로 인해 감사합니다. 우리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들과 같은 사랑의 선물은 당신의 무한한 사랑을 반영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봉사하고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게 해주는 재능, 기술 및 열정의 선물, 진리와 정의의 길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는 이해의 은사, 이 묵상과 기도의 순간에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당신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간구합니다. 이 은사들은 우리의 개인적인 승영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섬기고 당신의 사랑을 전파하기 위한 것임을 이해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험난한 세상에서 당신의 평화와 치유와 긍휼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우리는 종종 당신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우리의 은사를 사용하지 못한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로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못한 모든 경우에 대해 용서를 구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우리의 길을 바로잡고 더 잘할 수 있는 힘과 지침을 줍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당신의 은혜에 대한 산 증인이 되게 하소서. 우리가 당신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사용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도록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여정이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의 원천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노력할 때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영광을 위해 더 많은 선물로 우리를 계속 축복해 주시길 구합니다. 당신의 빛이 우리를 통해 빛나고 세상을 비추게 하소서. 우리는 겸손과 감사와 경외심으로 이 기도를 계속하며 당신의 사랑의 깊이와 당신의 선물의 장엄함을 인식합니다. 주님, 우리가 받은 유형의 은사에 더하여 당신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은사를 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그것은 훨씬 더 귀한 것입니다. 당신에게서 나오는 믿음, 소망, 사랑과 같은 선물들. 오늘 우리는 이러한 영적인 은사로 우리를 강하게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당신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삶의 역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상황을 초월하는 소망을 주시고 어둠 속에서도 당신의 빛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당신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사랑, 인내하고 친절하며 관대한 사랑이 우리에게서 흘러 우리의 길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우리가 노력할 때 우리는 우리가 불완전하고 제한되어 있음을 인식합니다. 우리가 성장하고 날마다 당신처럼 될 수 있도록 당신의 끊임없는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당신의 말씀이 우리의 나침반이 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당신의 신성한 계획의 실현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당신의 평화와 정의와 화해의 도구가 되도록 도와주소서. 우리가 종종 어둠 속으로 빠져드는 세상에서 밝은 빛이 되어 희망에 굶주린 모든 마음에 당신의 사랑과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소서. 우리가 영적 여정을 계속하면서 기도의 길 채널과 그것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공유된 각 비디오가 시청하는 모든 사람의 삶의 영감과 영적 변화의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채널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영광스럽게 되어 당신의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가 전 세계에 전파되게 하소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이름으로 당신의 무한한 선하심과 은혜를 신뢰하며 이 기도를 마칩니다. 오늘 우리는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당신 앞에 무릎을 꿇고 당신의 신성한 임재에 잠겨 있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이 당신의 선물이며 모든 호흡이 당신의 무한한 관대함을 상기시켜줍니다. 주님, 당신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들을 묵상할 때 우리가 받는 모든 축복들에 대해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성장하고 배우고 성숙할 수 있는 삶, 건강, 기회의 선물을 위해, 우리의 지상 여행을 의미 있고 아름답게 만드는 우정과 사랑의 선물을 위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자연의 선물, 그것은 당신의 위엄과 창의성을 한계 없이 드러냅니다. 당신과의 깊은 연결의 이 순간에 우리는 우리가 종종 인식하지 못하는 선물들, 인내와 감사와 연민의 선물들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세세한 부분까지 당신의 임재를 볼 수 있는 눈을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서 속삭이는 당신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소서. 주님, 우리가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생각할 때 당신의 이름의 위대함과 거룩함을 깨닫게 하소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서 하느님의 이름이 항상 존경과 존경을 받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당신의 영광을 끊임없이 표현하고 우리의 길을 건너는 모든 사람들에게 당신의 빛을 비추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를 증거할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그것이 조류를 거스르는 것을 의미할 때에도 우리가 무지와 두려움의 어둠을 몰아내는 빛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당신 안에서 발견한 지식과 희망을 지구 구석구석에 가져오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은사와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이해하기 위한 우리의 지속적인 탐구 속에서 우리는 거룩한 지혜를 구합니다.
당신의 말씀이 우리의 무궁무진한 지혜의 원천이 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영적 여정을 인도하시기를 빕니다. 이 기도를 마치면서 우리의 마음과 목소리를 높여 당신을 찬양하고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당신의 이름에 대한 찬양의 노래, 당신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한 감사의 춤이 되게 하소서. 우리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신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고 당신의 무한한 은혜의 이름으로 당신께서 당신의 신성한 뜻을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을 신뢰하며 이 기도를 마칩니다. 아멘. 이 기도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영예롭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도록 영감을 주며 그분이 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를 인식하고 소중히 여기기를 바랍니다. 이 겸손한 기도에서 우리는 당신의 신성한 임재의 경의를 표하며 우리의 마음을 들어 올립니다. 주의 이름은 거룩하시며 주의 영광이 새벽 해와 같이 우리를 비추나이다. 오늘 우리는 당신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과 당신의 이름의 영광을 더 깊이 탐구할 때 당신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모든 선물의 근원이십니다. 우리가 받는 모든 선물은 우리를 향한 당신의 무조건적인 사랑의 표현입니다. 슬픔 속에서도 기쁨을, 연약할 때 강함을, 혼란 중에 평안을 주고 세상이 황폐해 보일 때 희망을 주는 선물입니다. 우리가 이 선물들을 묵상할 때 주님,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의 진정한 깊이를 우리에게 드러내시기를 간구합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당신의 따뜻한 포옹을 느끼게 하시고 당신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길을 건너는 모든 사람, 우리의 여정을 형성하는 모든 관계로 인해 감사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그 자체로 소중한 선물이며 사랑을 나누고, 배우고, 용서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더 나은 친구, 더 나은 동반자, 더 나은 경청자가 될 수 있도록 당신의 인도를 구합니다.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 대해 숙고할 때 우리가 이 땅에서 당신의 대사임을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의 행동과 말이 항상 당신의 선하심과 사랑을 반영하게 하소서. 우리가 당신의 희망과 화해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가 되어 기쁨과 겸손으로 복음을 나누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를 자기 지식의 여정으로 인도하시고 당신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보여주소서. 우리가 당신의 뜻과 지역 사회를 섬기기 위해 이러한 은사를 인식하고 발전시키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당신께 드리는 제물이 되고 우리가 당신의 아들과 딸이며 우리의 온 마음과 뜻과 영혼을 다해 당신을 사랑한다는 증거가 되게 하소서. 이 기도를 마치면서 우리는 예배에서 목소리를 높여 당신의 이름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당신께 대한 감사와 경외의 노래가 되게 하소서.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신 예수의 이름으로 당신의 무한한 자비와 사랑을 신뢰하며 이 기도를 마칩니다. 아멘. 이 기도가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은사를 인식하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켜 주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이름을 영예롭게 하고 높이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길에 대한 더 많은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를 남기고 친구 및 가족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함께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습니다. 이 영적 여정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까지 하느님의 평화가 항상 너희 마음들 안에 있기를 바란다. 이 텍스트가 유튜브에서 동영상을 홍보하고 구독자를 기도의 길 채널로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동영상의 행운을 빕니다.